이번 시간에는 백스윙 과정에서 이와 같이 손등이 안쪽으로 굽는 커핑 동작을 교정하기 위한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 동작에서 이와 같이 커핑이 되게 되면 그대로 다운스윙이 내려오게 되면 헤드 페이스가 열리면서 우측으로 푸시가 나거나 슬라이스가 나기 쉬운데요. 손목 동작이 올바로 이렇게 펴져 있어야 임팩트 들어오면서 페이스가 스퀘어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좋은 드릴 방법으로는 제가 이와 같이 패드를 준비했는데요. 딱딱한 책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손목을 이렇게 해서 손으로 잡습니다. 그 다음에 백스윙 과정에서 그대로 이걸 붙여서 드는 건데요. 제가 손목에 힘을 풀면 이와 같이 꺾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손가락 힘을 이용해서 백스윙을 이렇게 드는 연습을 하는 건데요. 백스윙을 이와 같이 들게 되면 손등이 쭉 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정면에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손등을 유지하고 임팩을 오게 되면 스퀘어가 될 수 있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떨어뜨려서 잡게 되면 임팩트 그대로 하게 되면 페이스가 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 손가락을 이용해서 긴장감을 주면서 계속 붙이는 건데요. 제가 스윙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 손가락에 힘을 줘서 백스윙 때 계속 이와 같이 펴줘야 되는데 손바닥으로 위로 올리듯이 이렇게 손등이 꺾이게 되고 손가락은 느슨하게 잡으면 이와 같이 커핑 동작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 손가락을 단단하게 쥐지 못해서 손등이 굽어지는 골퍼라면 이런 드릴을 통해서 손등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서 이 세 손가락이 약해서 커핑 동작이 되는 골퍼에게 도움이 되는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